안녕하세요. 인공지능 바둑TV 소강우입니다. 오늘은 블랙홀 포석으로 핫한 인공지능 블랙홀이 백을 잡으면 과연 어떻게 바둑을 진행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국은 이제 백이 블랙홀이고 흑이 카타고입니다. 어, 역시나 이제 기대했던 것처럼 블랙홀은 백을 잡아도 똑같이 어, 흑과 비슷한 블랙홀 포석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이 진행을 하고 나자 이제 백승률이 한 삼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흑으로 블랙홀 포석을 진행했을 때 이십 퍼센트 가까이에서 시작한 거를 생각하면, 어, 승률이 꽤나 높게 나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바둑을 처음 시작할 때 백이 오십오 퍼센트, 흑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시작하는 것을 감안하면, 어, 두 진행 모두 약 이십오 퍼센트가량 떨어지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역시나 초반은 그렇게 크게 다를 것이 없기 때문에 그냥 수순을 보여드리는 의미로 보여드리고, 좀 바두기와 다른 부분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기본적으로 진행은 되는데 뭐 두 인공지능 모두 뭐 크게 바두기 추천수에서 초반에는 벗어나지 않는 진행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계속 삼십 퍼센트를 유지해 갔었는데요. 백은 우선 실리를 차지하고 흑은 이제 실리와 세력을 동시에 차지를 하면서 이제 백이 분주하게 이 세력을 깨야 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렇게 자기 집을 지키면서 우선 실리를 차지하고 나중에 타개를 하겠다라는 게 블랙홀 의견인 것 같은데요. 실전에 뭐 여기까지도 크게 다를 것이 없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장면부터 이제 바두기와 의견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는데요. 어, 일단 접바둑에서 양쪽이 최선의 수를 둔다면, 어, 흑이 승률이 점점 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까지만 하더라도, 음, 흑 승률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 유리한 상황이었는데요. 이것을 밀어가자 약 팔십 퍼센트까지 흑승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수로는 이것을 먼저 들여다보고 이것을 잡아서 이것으로 오면 이렇게 집을 조금 깬 다음에 이쪽을 빠져두고, 그러면 흑은 이것을 붙이고 빠지면서 진행이 되는 것이 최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됐으면 백은 이십오 퍼센트의 승률을 유지할 수가 있었는데요. 실제는 이것을 찔러가면서 아마 당연히 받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인공지능은 역시나 손을 빼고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 수 역시 이제 바둑이와 정확히 일치한 수이고 이것을 뚫리는 것은 별로 타격이 없다는 게, 어, 인공지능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러자 이제 흑은 이것을 붙이고 이렇게 이득을 취한 후에 이것을 삭감을 왔고, 그러자 이거 손 빼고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장면에서 이 돌을 씌워가면서 공격을 갔는데 바둑이는 지금 이미 거의 접바둑과 비슷하게 백이 손해를 보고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안전하게 이렇게 지키는 것이 조금 더 승률이 좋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건데 그냥 흑 입장에서는 무리하지 않고 이득만 챙기면 바둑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것을 잡으러 가면서 다시 한번 승률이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따라오게 됩니다. 이 장면에서 이것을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더라면 아마 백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거의 한 삼십 퍼센트까지 따라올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 이 장면에서 그냥 날일자로 도망을 갔고, 그러자 이것을 끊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서 역시나 더 따라가지 못하고 한 이십 퍼센트에서 계속 머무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흑은 이 중앙을 백한테 너무 크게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을 깨로 들어갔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중앙을 다 깨 나갔고 백은 이쪽을 두고 이제 이것을 붙여갔습니다. 이 붙여간 수부터 이제 조금씩 블랙홀의 수법에 빠져들기 시작하는데요. 바둑이는 이 수로 이것을 그냥 날일자로 두고 좀 안전하게 진행을 한 후에 실리를 챙겨두면 그냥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실제는 이것을 붙여가면서 오히려 흑이 싸움을 걸어주는 형태가 돼서 어, 승률이 점점 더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 여기를 붙였으면 계속해서 이렇게 전투를 해가고 좀 한 점을 버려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처리를 해야 그나마 좀 칠십오 퍼센트라도 승률을 유지할 수가 있었는데 이것을 손을 빼고 이렇게 두게 되자 점점 더 승률이 하락하게 됩니다. 이 장면에서는 또 신기하게 이것을 젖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것이 더 좋은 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그때 이것을 막고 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흑 입장에서 좀 더 게임을 쉽게 가져가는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다 교환해두고 이것을 젖혀갖고 그러자 어, 승률이 점점 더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때만 하더라도 이제 칠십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초반에 워낙 불리하게 시작하기 때문에 어, 이 정도 가지고는 역전을 할 수 없다는 게 바둑이 의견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역전의 발판이 만들어지는데요. 지금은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 살려두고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하면 흑도 이렇게 끝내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안전하게만 진행을 해도 좋은 진행이었는데 이것을 한 칸 띄고 이것을 당하고 이것을 붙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자 어, 승률이 더욱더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 이 장면에서 한 칠 대 삼 정도로 이제 백이 따라온 상황이었는데요. 이때 흑이 또 한 번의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수인데요. 이수로는 그냥 이것을 지키고 이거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오히려 끝내기를 당하더라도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어, 이 진행은 역시나 흑이 칠십 퍼센트 정도 유리한 상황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것을 빠지고 이거 젖히는 것을 당하게 되자 육 대 사까지 승부가 바뀌게 됩니다. 이 장면에서 이제 실전은 이제 이것을 막아서 이돌을 바로 공격을 갔는데 이수로는 이쪽을 먼저 보강을 해두고 그러면 백도 이돌을 살려야 되는데 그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조금 더 흑승률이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것을 먹으면 이것도 흑이 분명 좋은 진행이었는데요. 실전 이제 이것을 잡으러 갔고 그러면서 승률이 점점 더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이제 오 대 오까지 떨어지게 되는데요. 지금은 이것을 단수 치는 게 가장 큰 실수고 그냥 먹어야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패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물론 죽지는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백이 곤란하기 때문에 이 진행 역시 흑이 약간 더 우세한 상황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단수를 치자 정말 오 대 오가 되면서 거의 역전까지 가게 되는데요. 이 장면에서도 이렇게 끊고 싸워야 그나마 오 대 오의 승률을 유지할 수가 있었는데 이것을 여기서 손을 빼고 이렇게 두자 승률이 역전되었습니다.
어, 흑이 안전하게 지킨다고 지킨 대국이었던 것 같은데 블랙홀은 조금씩 따라가면서 전투에서 역시나 이득을 봐서 역전까지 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그냥 이것을 밀어두었으면 백이 편하게 바둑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요. 이것을 날일자를 두면서 다시 한번 카타고에게 기회가 오게 됩니다. 어, 실제는 이제 이것을 두었는데 이 수로 그냥 이것을 젖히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더라면 이 진행은 흑이 좀 더 우세한 진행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약 오십팔 퍼센트 정도까지 승률이 올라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런데 실전은 이제 이것을 일로 두자 다시 승부가 기울게 되었습니다. 이 장면부터 조금씩 따라잡히게 되는데 이 수도 역시나 이렇게 둬서 계속해서 공격을 가는 신용을 해야 흑이 승률을 유지할 수 있고, 이 장면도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호구를 쳐서 나중에 한 점을 끊어먹는 맛을 노리는 게 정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냥 이것을 빠져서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자 오히려 백이 승률이 더 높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부터 이제 오히려 흑이 따라가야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어, 지금도 아직까지 기회가 전혀 없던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렇게 상변으로 입구자를 두었으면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아직 미세한 승부였는데 이것을 막아가면서 승률이 더욱더 하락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거 끊는 맛을 노리고 이것을 밀어뒀는데 지금은 이것을 이어서 패를 하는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우상 흑집도 깨고 이돌도 자연스럽게 살아가게 되면서 완전히 역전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은 지켜두었는데 아, 원래는 이것을 막고 이렇게 호구 치는 것을 생각을 하면 생각보다 더 많이 깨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끝내기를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것을 막아갔는데 지금도 이것을 찔러 놓고 일로 막았어야 조금이라도 어, 승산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쪽을 막아가면서 완전히 이제 승부가 역전이 되었고 거의 한 팔 대 이까지 아마 역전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또 이 수가 어, 좋은 수여서 끝내기로 또 한두 집 이득을 보면서 바둑을 승리로 이끌게 되었습니다. 뭐 이후의 진행은 거의 그냥 간단한 한두 집짜리 끝내기여서 뭐 이 이후에는 역전할 기회가 없었고 결국 몇 수를 더 진행을 하다가 어, 카타고가 돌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데 뭐 역시 이 뒤는 크게 뭐 볼 것이 없기 때문에 오늘 대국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난 바둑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